자, 먹자. 들어가면 뭐 있을 거야. 뭐고?
你好，两位是吧？票价是260元。260元。
찡따 뭐라 해야 되죠?
어?
뭐라 그래?
자유이용권 사야지. Free pass.
Free pass, please, free pass.
Free pass, all free pass.
All.
일일 to go 티켓, 성인 티켓, one day, 성인 신장. 뭐야, 벌써 샀어?
네.
얼만데? 多少钱?
260元一位。
260.
对，两位的话是520。
어, 260. 谢谢谢谢.
야, 길이, 길이, guys, 길이, 길이.
어.
I don't know why he
어? 이거 뭐, what's this? 아, 이런 게 있대.
아.
어. 프로젝트 이름.
아.
스카이 갤러리.
어.
오케이, 오케이. 谢谢谢谢谢谢.
There are making
이게, 아, 저거는 추가 요금 있는 거. 이거는 자유이용권. 자기 돈 내야 되는 거야. 이런 건 어차피 할 필요 없잖아. 밤에 귀여운 곰쇼? 곰쇼 나쁘지 않은데? 얼음왕국? 공격.
돼요? 아니면 사진 찍어야 돼요?
뭐, 뭐. 몰라? 이 사진 찍어야 돼? Smoking area가 없나 봐. 여튼 여기 충칭. 어? 세상에서 가장 위험한, 응? 놀이공원. 이런 건 할 일 없고 어차피. Slingshot도 있네. Slingshot 어차피 할 일 없어. 어, 일단 가보자. 가보자. 你好. Restaurant?
오랑이 언니 15,000.
아, 오랑아. 그래, 그래. 또 오랜만이다, 오랑이, 그래. 어? 응? 아이고, 그래. 좆됐다, 이거. 어? 아, 나 번지점프 진짜 못해, 나는. 이게 바로 절벽이 있다니까, 너희들.
오.
아, 번지는 안 해. 번지는 진짜 안 하고. 그네가 이게, 어떻게 돼 있냐? 이게 대기인가 봐. 생각보다 많이 기다린다. 이게 또 절벽 그네. 이게 그렇게 무섭다. 절벽이 봐봐봐. 바로 밑에 여기. 어? 우와! 좆대뿌리 이거.
오! 오!
안 타냐고? 일단 기다려봐라. 밥부터 먹어야지. 너희들은 순서가 있는 법이잖아. 밥부터 먹고, 응? 자, 자, 자. 커피 같은 건 없나? 커피 한 잔 먹자. 여기가 또 그건가 봐. 오, 투명다리야, 여기는. 커피는 여기 없나? 커피, 커피, 커피.
영.
커피. 커피.
영.
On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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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ne. One coffee. Ice, ice. 뭐야? 커피 먹어, 안 먹어? 너 커피 먹어? 커피? 커피? 나 일단 너 커피 먹어? 커피 안 먹어?
초코, 초콜릿, 초콜릿 드링크, 초콜릿, 巧克力, 초콜릿. 계산했어요?
계산한다. 계산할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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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낼게, 내가 낼게.
네, 내가 할게, 내가 할게.
아, 내가 낼게, 내가.
내가 할게, 내가 할게요.
내가 낼게, 내가 낼게.
내가 할게요.
아, 이 티켓이 존나 5만원짜리인데.
아, 제가 할게요, 그래도요.
아, 와있다는데.
I can pay, I can pay, I can pay.
안 하면서 이 새끼 하는 척을, 이 새끼야.
아니, 어떻게 하는 거예요?
커피?
巧克力就是제가 할게요, 제가 할게요, 제가 할게요.
아, 커피, 커피. 多少钱大哥？
2杯40。
40。 와, 비싸.
온라인.
8,000원이야, 이거.
나 cash, they not use cash.
오케이, 谢谢. 믹스 커피. 오케이, 大哥，再见. 아니, 두 개 8,000원. You're there.
I, mine?
응.
What is it? What is it? I didn't order. I ordered chocolate.
그 초콜릿 밑에 깔려 있어. This is chocolate.
이게 초콜릿이라고?
Just small chocolate.
나 초콜릿. I ordered chocolate.
<laughs> 초콜릿이 존나 씨발. 코딱지밖에 안 들어갔어.
Too small. The line is not that long.
아, 근데 이거 진짜 dangerous인데, very dangerous인데.
아, 오케이, English다, English.
이거 뭐야, 이거. 이거, 이 짚라인은 아닌 것 같고, 이게 다시 올라가. 됐다, 좆됐다, 좆됐다.
放了呢。你现在哦，看到吗？
와, 이거 진짜 좆됐다.
哦，就
절대로 안 돼, 이거는. 조졌다, 조졌다. 좆됐다, 걸렸다.
把我放下。
Can I hold camera? 카메라?
过来，过来，过来。
카메라?
包要取哈。
몇 장? 좆됐다. 잠도 덜 깼는데 미치겠네, 갑자기. 힘들다, 이런. 와, 이거 뭔가 변하네.
这挺简单。啊，你等一下哈，你等一下。
뭐야? 나 왜 뒤에 타? 그 안전장비가 좀 많이 무겁지.
这里全部手机。
어,
那个起重啊，超了吗？
좆됐다. 잠깐만, 씨발. 어이, safe.
来，拿，准备好了，准备好了。
나.
啊，是。好，准备好了，准备好了，好了，OK 哈。
오케이, 잠깐만요. 오케이, 오케이. 어이, 씨발. 아, 좆됐다. 씨발놈아. 아! 아, 씨발. 아! 잠깐, 발, 와, 안 가는데. 어, 씨발놈아. 아, 나한테. 왜 다 안 가요? 왜 안 가? 오케이, 오케이. 빨리 가요. 아니, 왜 안 가? Why, why, why you stop? 아, 씨발놈아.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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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Go! Why, why stop? Why? 나, 왜, 왜? 아, 진짜 씨발, 야, 안 된다. 아, 뒤로 가요. 뒤로 가. 아, 왜, 왜, 아, 잠깐만. 왜? 왜, 왜, 왜? 아, 아, 아. 도파민이야, 씨. Nothing, nothing, nothing.
哎，等等一下。
아!
等一下，哎，先不慌，先不慌，这个先不慌，好，没事。你别来，你别来。
여기 보이잖아. 와. 오. 와. 다 봤지?
여기네.
어.
이거예요.
This is, 어.
야, 이거 어떻게 건너?
오.
어떻게 건너?
자, 이거야, 이거. 자, 이게 거의 이 놀이공원의 좀 메인이지.
아, 나 좀.
아, 좀 let's go.
아니, 못하는데.
Let's go. 아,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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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새끼야, go.
아, 잠깐, 잠깐, 진짜요.
빨리 go.
진심이야, 이거.
Go, go, go. 빨리 가라, 빨리, 이 새끼야, 빨리. Pussy야.
Just go. Everyone waiting because of you.
Run, okay, run, run.
Run, okay. 저 새끼 이거 갈 수 있나? 갈 수 있다고 이거 뭐? 와, I cannot do this.
아, 나 진짜 못해. 아.
아, 진짜 좀 이 새끼야, 반은 가야 될 거 아니야, 이 새끼야.
아니,
Just go have.
못하겠다니까, 이거.
아니, 이거 발을 씨발놈아.
아, 나 진짜 형, 아.
푸시가 푸시에게.
반은 새끼야, 한 칸. Just one. Just one block, 병신아. <laughs>
아, 진짜 형, 이거 여기까지만 할게, 진짜로. 나 진짜 못해. 아, 진짜.
<laughs> 이 finish 씨발. 와, 존나 pussy다 저거 진짜.
지는 안 한다고 존나 큰 소리치네. 크크크.
와, 진짜 나와. He's come out.
나 못해.
What the fuck?
I can't.
와, what the fucking pussy 진짜.
나 진짜 못해. 미안해. 아.
진짜 이런 pussy가 어딨냐.
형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자, 자, 자. 자, 자, 자.
내가 sorry, sorry, sorry. Next time, next time.
와, 깔창 씨부레 다 고장 내놨다. 좆됐다.
됐어요, 됐어요.
아, 깔창 때문에 안 되겠다. 나 못하겠다.
아니요, 근데 진짜 형, 진짜, 진짜 무서워.
깔창 때문에 뭐 못해.
이거 장난이 아니고.
아니, 진짜 씨pussy려나.
갖고 갈 거야, 아니면.
니 들고 있어.
형 도전. 죄송합니다, 형님들. 진짜 못해요, 근데 이거. 하고 싶은데 나도 못해.
남자가 어떤 건지. I will show.
오케이, 오케이.
What is guy?
오케이.
나와, 이 새끼야.
아.
Pussy야.
기리사 초심 안 잃었다는 거 보여주자. 못 건너면 나락 쉴드 안 될 듯.
진짜. 오케이.
Let's go. Let's get it. Let's get it.
Safe. No, no, no. Safe, safe.
어.
중간에서 dragon 가능.
형, 중간에서 dragon 하면 200만 원이라는데?
어?
200만 원.
아! 아! Don't touch.
들어가자.
오오오! 형, 뭐 어디 잡아? 어, 씨, 내가 무서워. 뭐 하는 거야?
남자 보여주시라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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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야, 나 여기서 찍자. 이거 못하겠다.
뒤에 누가 땡기는데? 너?
아, 이거 어떻게 찍어야 돼?
아, 잠깐만요. 아, 씨발놈아.
왜 나한테 그래?
아, 나야. 왜, 너.
Elon Musk 13,800.
올려, 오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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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래. 뭐 이상하다, 지금. 뭐가 이상하다.
Let's go.
좆됐다. 좆됐다. 떨어진다.
왜.
아, 엉켰네. The line is, yeah, intricate.
아, 이거 문제가 있는 거 아니야?
나 여기 빨강 노랑 달콤한 솜사탕 빨간 솜사탕 줄까요? 파란 솜사탕 줄까요?
아, 나 진짜 나.
실시.
아!
아, 씨발놈아.
아, 내가 떨려. 내가 떨려, 형.
이게 왜 한 줄이 한 개밖에 없어. 너.
건들지 말라고, 건들지 말라고. 위험하다고, 형.
아, 씨발놈아.
할 수 있어, 형. 할 수 있어. You can do it! 시수기릿.
와, 이거 다리가 안 움직인다, 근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나 진짜, 잠깐, 나 못 찍겠는데, 이거? 어떻게 찍어야 돼?
아, 안 된다. 화이팅!
하. 오케이, 화이팅! 시수기릿! 화이팅! You can do it!
아!
아, 아, 아! 형 10만 원 아니에요? 아! 아! 아. 오빠 디비진다, 진짜로. 아이구야, 아이구야, 아이구야. 오빠 디비진다, 그냥.
Thank you, sorry, thank you.
푸시련다.
아유, 푸시련, 진짜, 씨.
나.
안 된다고, 뭐, 근데, 왜. 할 줄 알았는데, 형, 근데. 아이고, 너무 무서워요.
오케이, you can do it. I got your back, bro. 오!
No, no.
트롤한다, 트롤.
니 불알 떼고 한국 국적 포기하고 치앙마이 가서 스트립쇼 해라 크크.
아.
이거 너무 hold. 아, 씨발놈아. 잠깐만. 아.
할 수 있다. 시스기리. 오케이. 오케이.
진짜 미안하다, 친구들아.
못한다니까. He say, I'm so sorry for you guys. 형, 여기 세 번째까지만 한번 해볼 수 없죠?
세 번째까지 갈게, 진짜.
그, 궁금해가지고. 오른발을 떼, 떼! 좀만 더. 뒤꿈치를 떼야 돼, 형, 뒤꿈치. 아, sorry, guys. 야, 이거 진짜, 이거 어떡하냐, 이거 미안해, 이거. 아, 우리. 형, 저 제 채팅에서 L Korea W China라는데요?
Fuck you. 뭐야?
오! 오! 거의 다 했다.
한번 떨어지면 노만.
Deal, deal. 오!
이영신 나도 연기였어 수고.
오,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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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씨발.
소지섭!
점프 점프카 이콰이 콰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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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콰 이콰이 콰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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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콰 이콰이 콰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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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콰 이콰이.
Make a decision. 오.
그러고 너.
아, 근데 아깝긴 하다. 많이 오긴 했었는데, 아, 진짜 아깝다. 아, hey, it is what it is. 아, he try. 형 진짜 최선 다했다, 근데 진짜 이거는, 아. 나 자랑스러워, 형이 진짜. 야, 우리 형 했다, 근데 이건. 나 진짜 했다, 이거.
나는 너랑 다 달라요.
I'm proud of you.
I'm different with you.
I'm proud of you. 어, 와.